국민의힘 이달희가 부정선거를 언급하자 분노하는 김성희.
제가 항상 주장하는 게 디테일하지 못한 선거관리, 부실 선거에 의해서 부정선거라는 게 확산이 돼서 우리 사회가 사회 갈등 비용을 아주 많이 치르는 중심의 선거관리위원회에 부실 선거관리가 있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총장님 또 새로 오셔서 여러 가지 방안을 마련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한번 말씀 한번 해 보시죠.
위원님 말씀에 잘 알겠고요. 이번 대통령 선거를 할 때도 국민들이 궁금해하거나 오해할 수 있는 그 사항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 사전투표 공개 시연회를 개최한 바 있고요. 그다음에 처음으로 공정선거 참관단을 구성해서 선거 과정을 참관시키고 했습니다. 그다음에 대통령 선거 후에 저희가 검토하는 선거 절차 개선안에 대해서 외부 시각에서 진단 검증을 하고 그 결과를 업무에 적극 반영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위원님 말씀 유념해서 더욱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 특별위원회는 외부 전문가로 구성할 예정입니까?
12명으로 구성이 되는데요.
네.
외부 전문가 10명, 내부 2명 이렇게 구성을 하겠습니다.
네. 그리고 또 하나 TF팀을 구성해서 뭔가 다시 추진하고 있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밝혀주시죠.
그 부분은 그 선거 절차 쪽 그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실 관리 그리고 이번 대통령 선거 나타난 그런 문제점, 그 문제점을 분석하고 그 개선 방안을 강구하기 위한 선거 절차 개선 TF팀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선거관리위원회가 인사 잘못하고 내부에서 뭐 이런저런 문제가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그래서 부정선거가 일어났고 대통령이 잘못 뽑혔나요?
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국회의원들이나 지방선거의 경우는 어떤가요? 지금 뭐 중국산 와이파이를 이용한 선거라든지 중앙 그 서버를 털려갖고 지금 사전선거의 내용, 개표 내용이 조작되어서 부정선거가 일어나고 있나요?
그 사실에 맞지 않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런데 무슨 저기 뭐야 지금 말씀 자체는 굉장히 너무 저자세적이세요. 그러니까 선관위가 잘못하는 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되지도 않는 이야기를 들고 나와서 선거 제도 자체를 부정하고 있는 게 문제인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선관위 때문인 게 아니에요. 그 사람들이 선관위를 빌미로 삼아서 중국인이 무슨 와이파이니 중국 공산당이 뭐 지배를 하고 있느니 이런 말도 안 되는 말 그대로 믿음의 영역에 신앙의 주장을 하고 다니는 잘못된 일 때문에 생긴 문제를 마치 선관위가 뭔가 태도를 고쳐서 문제를 고칠 수 있을 것처럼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. 그런 식의 얼토당토하는 부정선거 주장을 하는 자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법적으로 고발하시고 조치하시고 대응하셔야 됩니다. 그런 봉투 안에 있는 표가 바뀌고 기억 형상 종이가 등장하는 얘기를 그냥 선관위가 보고 있으면서 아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하니까 그냥 있는 국민들조차도 야 이거 진짜 무슨 부정선거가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하시는 건 지금 여기 앉아있는 선거를 통해서 당선된 국회의원들을 모독하는 행위신 거예요. 여기 앉아있는 사람 중에 그런 식으로 형상기억 종이로 당선된 사람이 있습니까? 사무총장님? 단 한 명이라도?
네, 없다고 생각합니다.